오늘 참돔 채비로 세팅한, 자, 1.75대 알바트로스 VIP 1.75대에 5000번 릴, 그리고 원줄은 4호, 찌는 200 기울지에 밑에 이제 찌멈춤 고무의 도래, 그리고 목줄은 5호로 사용합니다. 그 참돔이나 돌돔 찌낚시 밑밥하고 감성돔 밑밥의 차이점은, 소량씩 계속 이제 감성돔 밑밥은 미리 좀 아침에 낚시 시작하면은 듬뿍 쳐서 좀 밑에 깔아두는 그런 밑밥이 좋고, 참돔이나 돌돔, 뭐 뱅에돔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이제 떠서 입질하는 고기들은 그 밑밥을 소량씩 계속 품질해줘서 밑밥이 바닥에 쌓이지 않고 물속을 허공을 계속 떠돌게 해야 돼요. 뱅에돔 낚시 같으면 주걱이 없으면 낚시 포기해야 됩니다. <laughs> 포기해야 되는데, 그나마 지금 이제 타겟이 돌돔하고 뭐 참돔이니까 손으로 이렇게 뿌려가면서 하고 있는 거죠. 야, 아주 내가 주걱을 안 챙겨오긴 했지만 다른 저기 같이 온 그 후배 주걱을 내가 빌렸어야 되는데, 사실은 밑밥통도 이거 빌린 거거든요. 예, 찌낚시 용품을 아예 안 가져와 가지고 그래서 다 빌렸는데 주걱 빌리는 거는 깜빡했네. 주걱이 내 가방에 있는 줄 알았어. 나는 항해장 빼놓고 왔네. 우리 약간 이쪽으로 이제 뻗네요. 아까보단 좋습니다, 지금 상황이. 아까보다는. 야, 조류가 멋진데 지금. 조류가 멋져요.
조류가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고기가 물어야 되는데, 지금 본류가 지금 쭉 가면서 약간 여기서 이렇게 조경이 지금 형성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이 자리에 제일 좋은 조류가 지금 이 조류 같아요. 왔어, 왔어. 그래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씨앗 좋았는데. 바늘이 빠져버렸네요. <laughs> 야, 역시 그래도 조류가 오니까 고기는 들어옵니다. 자, 다시 한번 묶어서 노려보겠습니다. 뭔지 몰라도 한 40cm급이었는데 거의 보입니까? 아까 그 입질 받았던 그 지점에 들어갔어요, 지금 미끼가. 찌는 앞으로 점점 다가오면서, 예, 밑에 채비도 팽팽하게 견제된 상태에 지금 요 벽면 쪽으로 이렇게 붙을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. 고기들이 지금 이제 떠 있다면은 아까 저 정도에서 벌써 입질을 했을 텐데, 지금 이제 뭐 태도 고기가 좀 그렇다니까 이렇게 벽에 이렇게 붙어서 입질하는 상황이라면은 지금 너무 붙었는데 새로 흘리겠습니다. 미끌림이 생길 것 같아서 조금 더 기다리면은 제 느낌에는 바닥에 벽에 걸릴 것 같아서 지금. 이것도 처음에 이제 찌를 던지는 위치가 중요해요. 너무 멀리 던지면은 본류에 얹혀 가지고 흘러가 버리고, 또 너무 가까이 던지면은 요 본류 앞쪽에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또 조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밑에 또 걸려버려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저쪽으로 본류 쪽으로 뻗는 조류에서 미끼를 깔아친 다음에 뒷줄을 잡아서 찌를 이제 이쪽으로 벽 쪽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그 줄이 팽팽하게 이제 본류 쪽으로 뻗으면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미끌림이 이제 좀 덜 생기는 거고, 이걸 앞에서 던져 가지고 하면은 이 채비가 수직으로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이 벽면 입질 받기 전에 이 벽면에 잘 걸려 버려요. 보자.
이렇게 한번 당겼다가 다시 내려주면은 이 내려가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이렇게 뭐랄까, 채비 미끼 선행이 되기 때문이죠. 무거운 게 이제 밑으로 이렇게 쏠리면서 또 본류에서 이제 채비가 약간 빠져나오는 그런 효과도 있고. 아, 상처. 찌는 이 앞에서도 줄은 저쯤, 채비는 저쯤 가 있습니다, 지금. 천천히 이렇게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요 벽면으로 다가오겠죠. 그 다가오는 그 과정에서 한 벽에서 한 1, 2m 거리, 거기에서 이제 고기들이 있다가 착 가져가야 되는데, 안 가져가면 이제 계속 놔두면 이제 미끌림이 생기는 거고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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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어. 아, 야, 진짜 애들 뭐 거의 벽에 붙어 있네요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이번엔 안 놓치지. 오, 뭐지? 참돔 같은데? 어머! <laughs> 야, 감성돔 물색이라고 했더니, 아니, 누가 감성돔 목줄 탄다고 했습니까?
누가 감성돔 목줄 탄다고 했어요? 일로와. 내 참. <laughs> 5호 목줄에 <laughs> 감성돔. 아까 그것도 감성돔이었나? 응? 아까 그것도 감성돔이었을까요? 씨알이 뭐 작지도 않습니다. 자, <laughs> 야, 태도 겨울 시즌에 만나던 감성돔을 여기서 바로 만나네요. 참나. 생각지도 않았어요. 감성돔이 올라올 거라고는. 아직까지 감성돔이 좀 야위였네요. 확실히. 제 시즌이 아니라서 그런지. 자, 보통 그 태도 감성돔의 그 빵빵한 그런 위용은 없습니다. 뭐 40 조금 넘겠네. <laughs> 야, 옆에 살짝 버렸네. 아니, 감성돔이, 그렇다고 감성돔이 낚이나? 예. 어쨌든, 반갑다, 야. 어? 한 석 달 미리 만났네요. 감성돔. 자, 일단 노리던 대상이 아니니까 놔주겠습니다.